원래 이분이 이런 분이 아니거든요. 중후반부부터 힘을 쓰시는 분인데 갑자기 초반에 땡겨버리고 있습니다. 이런 특별 게스트가 오셨으니 또 즐겁게 해드려야 또 매너 아니겠습니까? 레이지 형님과 은둔고수 두 분이 저희를 따라잡았더라고요.
아이 괜히. <laughs> 앞이 안 보여. 아.
안녕하세요, thethemaaa입니다. 오늘 라이딩 영상은 굉장히 오랜만에 팀 라이딩 다운 팀 라이딩에 <laughs> 나간 영상입니다. 역시나 코스는 오른쪽 하단의 미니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당부터 해서 분원리 그리고 염티고개를 넘어서 남한산성까지 가는 코스지만, 저는 분원리에서 이제 혼자 빤스런을 했습니다. 이제 육아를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남들보다 좀 짧은 코스를 타기 때문에 좀 더 강하게 타기를 바라는 눈치죠. 역시나 에어로 자세를 극단적으로 취하면서 높은 와트를 쓰면서 가고 있고, 심박수 같은 경우에도 좀 많이 높아집니다. 지금 오늘 참여자는 형광색 브레이브 저지의 그 버거님, 그리고 그 뒤에 캐논데일을 타는 파란색 유효한 팀장님, 그리고 오늘의 게스트 와츠레이싱 팀의 만수쌤, 그리고 그 뒤에는 S웍 타막을 타는 오랜만에 제 영상에 등장하는 레이지 형님 나오셨고, 제 앞에는 이제 은둔 고수님. 여기에서도 좀 많이 위험하죠. 이 8단 구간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요, 한 차선이다 보니까 또 심지어 이렇게 도로 상태가 영 좋지 않아서 좀 많이 위험합니다. 그래서 자꾸 맨 뒤에 있는 사람들이 좀 어느 정도 팩의 흐름과 차량 흐름을 좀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오늘 맨 선두에서 유효한 팀장님 같은데 속도가 40이었던 속도를 50까지 일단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원래 이분이 이런 분이 아니거든요. 중후반부부터 힘을 쓰시는 분인데 갑자기 초반에 땡겨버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팩 자체가 이 다음 순번인 만수쌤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역시나 50 이상으로 땡겨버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몇몇의 상태가 좋지 못하거든요. 특히나 유효한 팀장님 같은 경우에는 백신을 맞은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상태라서 오늘 좀 리커버리로 탄다고 했고, 제 앞에 있는 그 은둔 고수님은 한 2주 정도 라이딩을 아예 안 하다가 오늘 처음 나오셨어요. 그래서 상태가 영 좋지 못한데, 과연 여기에서도 아마도 만수쌤이 로테이션을 넘기고 오른쪽으로 빠진 것 같은데, 지금 그 뒤에 있던 레이지 형님께서 아마 신호를 못 보고 그 뒤로 붙으면서 좀 팩이 꼬였던 걸로 유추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페이스 자체가 다시 한번 느려졌다가 올라가면서 인터벌이 발생이 되었죠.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이제 슬슬슬슬 한 번의 로테이션 과정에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레이지 형님 같은 경우에도 부상에서 회복한 지 지금 얼마 되지 않은 상태라서 사실상 지금 벙에서는 와츠레이싱 팀의 만수쌤과 저 그리고 버거 형님 이렇게 세 명이 좀 온전한 컨디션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서도 제 앞에 있는 은둔고수님이 빨리 땡겼으니까 저도 역시나 속도가 40 정도였던 속도를 다시 한번 끌어올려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이제 중후반부에 있는 낙타등부터 시작해서 호박고개 구간에서 남들에게 좀 데미지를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역시나 속도를 50 이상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네, 홀이 정말 많아요. 지금 그 지면을 보시면은 그냥 홀 수준이 아니라 그냥 아예 깨져 있습니다. 저기를 잘못 밟으면은 그냥 휠이 크랙 나면서, 크랙만 나면야 다행이지만, 네, 좀 자전거까지 완파될 수가 있다는 점 항상 기억을 해두시고, 네, 저까지 로테이션 순번이 이제 돌았는데 이제 3명 <laughs> 남았습니다. 여러 가지 사정이 있겠죠. 어떤 분은 아, 좀 너무 위험한 것 같다라고 판단하신 분들 계시겠고, 아니면 오랫동안 자전거를 안 타다가 타신 분 같은 경우에는 아마 하이 심박 가까이, 지금도 저는 역치 이상의 심박이거든요. 180 이상이면. 네, 그리고 맨 앞에서 이제 유현 팀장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템포를 늦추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아마도 유현 팀장님과 저만 있었다면은 저도 이제 뒷사람들 기다렸다 같이 가자라고 말을 했겠지만, 문제는 이제 제 앞에 만수쌤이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이 특별 게스트가 오셨으니 또 즐겁게 해드려야 또 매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상태가 오늘 괜찮았던 제가 이제 만수쌤한테 데미지를 드리고자, 네, 이렇게 되면은 만수쌤은 지금까지 언덕, 여기가 언덕이거든요. 낙타등 언덕인데 여기에서 좀 리딩을 어느 정도 끝마친 후에 제가 인터벌을 때렸던 것이기 때문에 바로 반응하기가 좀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갭이 발생이 되었지만 이제 형국이 저 혼자 살짝 뛰어나오고 그 다음에 유현 팀장님과 만수쌤 이렇게 두 분이 저를 쫓아오고 있는 모습이라서 일단은 여기 호박고개에서 그렇게 되면 마지막에 잡히기 마련이겠죠. 그러니까 초반부에 일단 붙여서 좀 어느 정도 회복을 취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역시나 유현 팀장님 같은 경우에는 <laughs> 이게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백신을 맞고 얼마 지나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오늘 좀 강하게 운동을 하지 않는다고 일단 선언을 하셨기 때문에 네, 여기 제일조경이 있습니다. 여기 구간에서도 네, 레이스는 하지 않는 편이 좀 좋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차가 여기 오토바이 분들도 그렇고 차가 정말 많이 지나다녀서 왼쪽으로 확 튀어나가면서 어택을 하면은 뒤에 뒤따르는 차 입장에서는 갑자기 그냥 한 줄로 가던 자전거가 갑자기 튀어나오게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네, 자전거를 안 타시는 분들은 그런 상황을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저런 부분에선 조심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분원리에서도 어느 정도 좀 살살 가자라고 네, 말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맨 앞에 형광색 네, 버거님께서 네, 땡겨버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반응을 한 제 앞에 라파 저지를 입으신 분이 그 쌤 중에 쌤, 만수쌤 와츠레이싱 팀의 만수쌤, 이분도 hill climb을 굉장히 잘하시죠. 지속주에 정말 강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날 같이 타보니까 한 1, 2년 만에 같이 탄 것 같은데 인터벌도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방금 전에 버거님께서 이제 고점에서 내리막 진입하기 전에 로테이션을 넘겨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만수쌤은 로테이션을 받은 직후가 내리막에서 회복을 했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 어느 정도 책임을 지고 이제 올라가고 있죠. 그렇게 되면 제 순번이 사실은 제일 깔끔하고 가장 무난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붙어가다가 이제 좀 치면 되니까요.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한번 어택을 했는데 뒤에 있던 분들은 일단 반응을 해주지 않고 계셨고, 맨 앞에서 방금 전에 리딩을 하고 있던 만수쌤이 저한테 반응을 해서 살짝의 갭을 두면서 일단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운힐에서 여기 좀 위험하죠. 요새 공사가 끊이질 않고 또 이렇게 차량 흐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의 어택에 반응을 해준 만수쌤과 그리고 버거님, 이렇게 세 명이서 도망을 한번 가보기로 합니다. 그래서 로테이션을 넘기고 어느 정도 회복을 하면서 이제 가야겠죠. 일단 맨 선두에 라파 저지를 입고 있는 와츠레이싱 팀의 만수쌤, 그리고 제 앞에 형광색 저지 브레이브 팀의 버거 형님, 그리고 저까지 해서 일단 가는데 차량 흐름으로 인해서 일단 뒤에 다른 세 분이 다시 한번 붙으셨어요. 그럼 다시 한번 어택을 때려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제 기준으로는 다시 한번 어택이거든요. 어택인데 오른쪽에 만수쌤을 잘 보시면은 여기에서 숄더 체크로 저를 확인하고 여기에서 강하게 가는 걸 택합니다. 이게 정말 영리한 판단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제가 어쩔 수 없이 만수쌤 뒤로 붙게 됩니다. 여기에서 만수쌤이 제 뒤로 붙는 선택을 한다면 이렇게 내리막 후에 평지가 다가왔을 때 제가 로테이션을 넘기면은 바로 한번 다시 로테이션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럼 또 힘을 추가적으로 더 써야 되는데 여기에서 제 어택에 옆으로 반응하면서 좀 더 앞으로 나가주게 되면은 여기 다운힐에서 쉬게 되고 그 다음에 평지에서 로테이션을 넘기게 되면서 좀 더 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이 만수쌤 판단은 굉장히 좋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 지금 라인 잡는 걸 보시면은 좀 이렇게 안전하게 눕히지 않고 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좀 사람들마다 다운힐 성향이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제가 좀 공격적으로 라인을 잡았었기 때문에 뒤에서 붙어오는 탄력을 이용해서 로테이션을 받으면서 좀 강하게 치고 있는 모습이고, 역시나 이제 여기 구간에서 빨리 도망을 가야 됩니다. 일단 버거님까지 해서 3명이서 도망쳐 나온데 성공은 했지만 근데 어느 정도 시야권 내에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느샌가 잡혀버리기 때문에 뒤에 있는 세 분도 정말 강하신 라이더 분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페이스를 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버거님 뒤에서 일단 좀 리커버리 식으로 최대한 회복에 집중해야 됩니다. 심박수를 보시면은 제 기준 175, 177 이 정도가 역치 심박 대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는 한 4, 50분은 유지를 할 수는 있지만 최대한 이런 낙타 등에서도 5, 600와트를 때려버리려면은 좀 어느 정도 여유 심박이 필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뒤에 붙었을 때에는 좀 호흡을 가다듬으려고 노력하고, 제 생각에는 근육을 풀어준다는 개념보다는 호흡을 계속 되찾으려고 노력해야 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인터벌 회복 능력에 있어서는. 여기에서도 다시 한번 자기 로테 순번이 왔을 때에는 좀 더 강하게 밀고 나가는 걸 볼 수 있고, 아무래도 그 분원리 코스 같은 경우에는 계속된 낙타등 코스다 보니까 데미지가 이렇게 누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부터는 이제 버거 형님께서 이제 로테이션에는 일단 참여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밝혔기 때문에 만수쌤과 일단 둘이서 가고는 있는데, 뒤쪽을 조금 확인을 해보니까 정말 정말 이제 잡히기 일보 직전이었어요. 그래서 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이제 후반부잖아요. 저 앞에 있는 곳부터 이제 낙타등, 후반부 낙타등이 시작이란 말이죠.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로테이션을 넘기고 뒤에 따라오는 두 분 뒤에 붙은 다음에 회복을 어느 정도 하고 언덕에 돌입해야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왼쪽을 확인해 보니까 레이지 형님과 은둔고수 두 분이 저희를 따라잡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분들을 확인하고 이분들 뒤에 붙으려고 이렇게 자리를 위치했더니 갭이 너무 많이 발생됐어요. 이러면 안 됩니다. 제가 로테이션을 넘긴 직후에 이제 회복을 해야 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저분들을 잡으려고 다시 한번 힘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제 좀 고민했어요. 이 상태로 레이지 형님 뒤에 붙어가면은 저분들을 잡기가 좀 힘들어질 것 같은데, 근데 이 레이지 형님의 덩치가 좋기 때문에 <laughs> 어느 정도 회복은 좀 한 다음에 고각, 조금 있다가 이제 고각이 시작되거든요. 지금 여기서부터 고각에서부터
아이, 괜히.
괜히 이분들 뒤에 위치하는 선택을 해서 이만큼의 갭을 또 메워야겠죠. 그래서 잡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맨 앞에 있는 두 분의 지금 체력 상태도 지금 온전한 상태가 아니다 보니까 방금 전에 레이지 형님 뒤에서 좀 어느 정도 회복을 택했던 제가 인터벌을 통해서 저 둘을 잡아야겠죠. 그래서 저희 세 명을 추격해오던 레이지 형님과 은둔고수님은 여기에서 조금 떨어지게 되었고, 이제 온전히 저 혼자 저 둘을 잡아야 됩니다. 근데 불행 중 다행이랄까요? 여기에 도로 포장 상태가 정말 안 좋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왼쪽을 이용해서 좀 이분들을 잡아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뒤쪽을 확인하면서 저를 붙여준 거이기 싶어요. 그래서 네, 여기에 있는 버거님한테 제가 붙었다는 걸 알려드리고, 이렇게 되면 버거님이 다시 한번 제 뒤로 옴으로써 네, 이제 후반부를 준비를 해야겠죠. 지금 맨 앞에 만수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꽤 오랜 시간을 리딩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네, 이렇게 갭을 메우면서 이 탄력을 이용해서 이제 로테이션을 받아 나가고 있죠. 여기에서 두 개의 낙타등이 지나면 마지막 한 2분 정도의 마지막 uphill이 나옵니다. 그래서 평상시의 흐름 같다면, 평상시 같다면 여기 낙타등에서 일단 4, 500와트로 때리면서 인터벌을 친 뒤에 고점에서 로테이션을 넘기고 다운힐에서 회복을 하는 선택을 취했겠지만 여기는 조금 달라요. 왜냐면은 여기 다운힐을 잘 보시면은 좀 급한 코너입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여기서 로테이션을 넘기고 만수쌤 뒤에 붙는 선택을 한다면은 이 코너 인터벌까지 제가 감내를 해야 되는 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어차피 회복을 취하니까 에어로 자세를 취하면서 속도 이득을 좀 보고, 네, 여기까지는 괜찮지만 요 앞에, 네, 여기 방지턱 이후부터 좀 급한 코너거든요. 네, 여기에서 섣불리 페달링을 하다가는 페달이 땅에 닿아서 튕겨져 나갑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맨 앞에 여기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강하게 페달링을 하고는 있지만 각 자체를, 진입각 자체를 좀 깊게 잡지는 못해요. 페달링 할 때 좀 위험 부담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부분까지 온 다음에 로테이션을 넘겨버리는 선택을 요즘은 하고 있는데, 네, 뭐가 더 나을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리스크는 좀 있죠. 제 뒤에 붙어오던 만수쌤이 여기에서 어택을 때려버리면은 저는 좀 길게 리딩을 했기 때문에 좀 속수무책으로 당할 우려가 있지만, 네, 여기에서 만수쌤은 이제 뒤쪽을 계속 확인하면서 좀 매너가 정말 출중하십니다. 이게 만수쌤이 제가 입문했을 때 그 도싸 남부 번장이셨거든요. 그 정회원 분들 계시죠. 그래서 굉장히 은혜를 많이 입었어요. 저 뭐 동부 19개 뭐 이런 거 완전 뉴비일 때 이분이 기억하실라나 모르겠는데 예전에 제 PR 기록이 여기에서 끝나네요. 네, 이분의 여기에서도 이제 나가라 라고 하시지만 뭐 힘드니까, 그리고 또 여기 위험하죠. 지금 아침인데 안개가 여기 자주 낍니다. 물안개공원 그 니값도 하고, 어쨌든 만수쌤의 기억 속에 그 뉴비 때 제가 있을라나 모르겠는데, 네, 초보 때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어서 항상 감사한 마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즐겁게 탔는데, 좀 아쉬운 기록이었어요. 한 26분 후반대.
앞이 안 보여. 아, 잘 탔습니다. 아, 온다. 저 좀 먼저 갈게요.
에, 육아령.
네, 육아를 핑계로 일단 빤스런을 하고 있고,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염티고개나 도마치 아니면 남한산성까지 다 높은 페이스로 운동을 하셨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페이스 조절을 하면서 가신 거고, 저 같은 <laughs> 경우에는 팔당부터 분원리 구간만 운동하고 집에 간다라는 생각이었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인터벌을 칠 수 있었지 싶습니다. 근데 다음 라이딩 영상은 그 윤재빈 선수, 그 한국체육대학교의 윤재빈 선수와 정말 죽어라 탄 라이딩 <laughs> 영상이 있거든요. 그 라이딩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themaaa였습니다.